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공시가격보다 저렴하게 나온 총 매매가 이천육백만 원인 급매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매물 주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매물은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 이 호선 만수역이 육백구십 미터 도보 구 분 거리입니다. 집 근방에 대형 시장과, 시장과 공원 있는 편리한 생활권입니다. 집 맞은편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가깝습니다. 내부 영상입니다. 현재 공실기간이 길어 전체 수리가 필요한 집입니다. 주방 공간 옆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불을 꺼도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한 모습입니다. 화장실도 수리가 필요합니다. 베란다는 양옆으로 넓은 사이즈입니다. 매물 팔백삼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식 전용가대지가 십 점 구 평과 육 점 오 평인 반지층 빌라입니다. 공시가격 이천육백팔십만 원, 총 매매가 이천육백만 원에 나온 급매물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